뚜뚜두. 아, 저 떨어졌다. 정리 다 됐어요, 작업실. 어떻게 보여드리지? 어떻게 줄일 수 없나? 아, 됐다. 투어까지는 아니고, 아, <laughs> 투어라고도 할 수 없는데? 작아가지고. 원래 테이블이 저기 있었고요. 요 소파가 여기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길다 보니까 여기 이 간격이 좀 더 긴 것 같아가지고 악기 여기 두고 테이블 여기 두고. 우왓은 뭡니까? 아, 따라라라따 그거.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서 계속 이렇게 바라보고 앉다가 계속 창문 봤거든요. 근데 그게 싫어가지고 그것도 이제 그냥 창문, 아이고, 창문도 그냥 계속 볼 수 있게. 이거 view가 괜찮습니다. 트여 있어가지고 창문도 계속 볼 수 있게 이렇게 여기 옆에다 했고요. 했고 악기도 두고, 그리고 뒤에는 창고처럼 자꾸 그렇게 부각해 주시면은 라방 맨날 못 킬 것 같아요. 부끄러워가지고. 사실 이 방 맨 처음 들어왔을 때 이거를 여기다 두는 구조를 생각했는데 여기 좀 안 맞아요. 안 맞았어요. 그래서 좀 뗐어요. 딱 붙이면 문을 못 열더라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, 죄송할 것까지는 없고 부끄럽다고요. 부끄러워가지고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이게 좀 더 길다 보니까 그동안 모니터가 너무 책상이랑 가까워가지고 그랬었는데 눈이 아팠었는데 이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룸도 어제 오늘 와가지고 다 잡았고, 크로미도 지금 더워서 누워있어요. 많이 덥습니다 지금. 그 다음에 이거 선물은 아껴서 먹고 있어요. 녹음하기 전이나 레슨 하거나 좀 중요할 때 먹고 자고 먹고 하려고 하고 있고, 꽃은 여름이라서 자꾸 시들어가지고 요즘은 안 꽂고 있고요. 네, 일찍 출근. 오늘 늦게 했어요. 평소는 거의 9시쯤, 9시 조금 넘어서 도착하는데 오늘은 조금 늦게 왔어요. 많이 덥습니다. 조심히 오늘 일과 보시고 하루 잘 보내세요. 안녕.